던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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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. 게 존나 웃겨. 공을 길게 눌러서 상대한테 또 이렇게 어 약간 이런 느낌. 약간 오른쪽으로 보면 쏴도 조준이 되는구나. 알아서 날아오는 공을 잡으라고.
Protocol.
오, 이렇게 완벽. 바로 던질 수 있네. 어, 씨발 너무 늦죠? 어, 완벽. 바로 던지고. 아, 야, 생각보다 빠른데? 와, 존나 빠르다. 다른 볼폼 플레이어들이 일반 공천 던질 수 있다. 이게 팀이면 팀을 던지는구나. 폭탄이다. 오, 뭐야.
Luxury apartments, state of the art.
와, 개쩐다.
Whatever it is, it's certainly out of my price range.
<laughs> 팀 던질 수도 있네. 던졌을 때 내가 위로 가서 상대 위치에 오, 이렇게. 오, 궁극기 쓸 수 있네. 패스해가지고 오버차지를 바로 만들어가지고 바로 이렇게 던지는 거구나. 오야. F를 눌러 fake를 사용하십시오. 아, 이런 거 있어야 돼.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 지금 이 자식아. 이렇게 점프 fake 타 지금. 이런 느낌도 재밌지.
More opponents than the other team.
가보자. 저 newbie예요. That's me. 공을 잡아야지.
Gold team takes the
어! 나 갇혔어. 나 던진다 이 씨발 새끼가. 나 nice. 나 풀렸어요. 어딘데 이 자식아. 아, 나 또 씨발. 아니 이 새끼들이 나만 가지고 그래. 어, 아니야. 뒤를 봐라 이 자식아. 어, 갇혔다. 뭐 케이지 뭐. 어, 던지고 잡았다 던지고 이 자식아. 어, 잘한다 씨발. 생각보다 이게 박진감 넘치는데? physical 게임이야. 나 던져줘. 나 던져줘 자기야. 네, 네, 네. 어, 어! 나만 가지고 그래. 케이지볼이네. 죽어! 꺼져 이 새끼야. 나가 죽어 이 새끼야.
One more point to win the match. Gold team wins.
어, 재밌다. 야, GTT가 갓 GTT 엠브이피 누구? 나야. 무조건 나야 이거. 공 먹어주고. 여기에요. 밀어서 죽여볼까? 나가라. <laughs>
Way ahead.
<laughs> 던지는 척 하니까 받는 척 하는 거 존나 귀엽고. 하하. 벌써 게임을 깨달음을 얻어버렸지. Nice. 바로 막는 거 지렸다. 한 판만에 고여버렸네.
Gold team is falling way behind.
여길 봐야지 이 자식아. 여길 보라니까 자꾸 뭐. 아 뭐야.
Team needs one more point to win the
박치기 이 자식아. 내가 박치기 계속 할게. 그렇지.
Blue team takes the lead. K O. Triple K O.
Triple 케이오! 이게 나라고! 박치기 박치기.
It's all tied up.
죽어 이 자식아.
Round point. Blue team.
아 존나 잘했어. 맞고 맞고 fake 안 타고 맞고 physical 반응속도로 막고 나 파. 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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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리. 이게 나야. 어야 이럴 때 막 진짜 막 희열가 쩔어. 이게 존나 재밌어요. 너네 깔아 빨리. 야 일 대일 맞짱도 있네. 존나 못하네. 앙? 앙? 아, 나 진짜 못한다. 너 newbie구나. Newbie인데 왜 일 대일을 했어? 반응을 해? 와 이걸 반응을 해가지고 슈퍼 차지를. 와 형불로 온 거 아니야? 아 이발 어떻게 막았어 방금 바로 앞에 쏜 거. 아니, newbie는 나였던 것인가? 못 막았쥬? 박치기! 점프하고 샷. 너무 쉽고. 니가 newbie야. 나한테 못 이겨. 너의 반응도 너무 느려. 에? 박치기 하면 내가 박치기? 잡고 뛰어가서 바로 앞에서 던지기? 우라이야 빵! <laughs> 너무 재밌다. 이게 제일 존나 재밌네. 에헤헤 보이? 에이 잡았어 이 친구야. 뭐해? 존나 못하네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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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렇게 하니까 이 새끼도 이렇게 하는 거지. <laughs> 존나 웃기네. 던질까 말까. 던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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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진다. 맞고 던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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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진다. 이 자식. 개 존나 웃겨. 박치기 이 자식아. 나가. 나가 오지마 이 새끼야. 자기 장사, 자기 장사해 이 자식아. 자기 장사하라고. 자기 장이 죽어라. 자기 장이 죽어. <laughs> 자기 장이 죽어. 아, 존나 재밌네. 이걸 맞겠냐? 너 못 막아. <laughs> 맞고 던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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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 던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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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맞고 던지고 던지고. <laughs> 이 자식아. 왜 바닥에 빠지고 지랄이야 이 새끼야. 죽어 그냥. 고마워. 고마워. 에? 에? 못 막아. 박치기 같이 하고 점프로 받고 일로 밀어. 밀어. 에이 죽어. <laughs> 아 진짜 게임 너무 재밌다.
지린다. 엄청 느렸네. 피지컬 살아있노.
이제 단계를 좀 올려야겠다. 꿀탱탱님에 걸맞는 상대.
아 스승님.
아, 예, 예.
히히히히히.
적, 적당한 상대를 좀 물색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네. 아 물색을 제대로 하시네 스승님이. 어? 어? 어?